안녕하십니까. 민주평화당 정인화 의원입니다. 최근 포스코 회장 선임을 둘러싸고 말들이 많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가 위치한 지역의 국회의원으로서 이와 관련된 지역 주민들과 국민들의 우려를 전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포스코는 지난 14일 최고 경영자 승계 카운슬 7차 회의를 열어 내외부에서 추천된 차기 회장 후보군을 11명에서 6명으로 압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운슬 회의를 다시 열어서 최종 면접 대상자를 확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기 회장의 자격으로 글로벌 경영 역량, 혁신 역량, 핵심 산업에 대한 이해도, 핵심 산업 추진 역량 등 매우 추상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일 뿐입니다. 포스코 회장은 연간 60조 원이 넘는 매출액의 포스코 그룹을 이끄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4대 김만재 회장 이후 유상부, 이구택, 정준양, 권오준 회장까지 모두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중도 퇴진하는 불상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치 권력에 기대어 회장이 된 후 정권이 바뀌면 중도 퇴진을 되풀이한 포스코의 역사를 바꾸기 위해서라도 이번에는 정치 권력의 입김이 반드시 배제되어야 합니다. 정치 권력에 자유롭기 위해서는 낙하산이 아닌 조직에서 능력으로 인정받는 포스코 출신이 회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항간에는 현 정부 실세와 연관이 있는 몇몇 외부 인사가 유력한 후보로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외부 인사가 회장이 된다면 업무 파악을 하느라 많은 시간을 낭비할 것이 자명합니다. 이는 포스코가 제대로 작동하는 데 큰 장애 요인이 될 것입니다. 대일 청구권 자금으로 만들어진 포스코가 국민기업으로 다시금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포스코의 차기 회장 선임을 온 국민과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평등한 기회와 공정한 과정, 정의로운 결과를 추구하는 문재인 정부에서 누구라도 인정할 수 있는 포스코 출신의 역량 있는 분이 차기 회장에 선출될 수 있도록 현 정부의 강력한 자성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